뒤쪽에 앉아 계신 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. 전부 다 나오세요. 전부 다. 안 나오시면 사진 이거 계속 기다리셔야 되니까 빨리 나오세요. 전부 나오세요. 저 뒤쪽 십육 기, 십육 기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다 나오세요. 사 기, 십오 기, 오 기, 칠 기, 구 기 전부 다 나오세요. 빨리 나오세요. 빨리 뛰어나오세요. 시간 없습니다.
우리 사실은 다 잘렸어.
자, 들어가지 마시고요. 바로 첫 번째 게임, 우리 오전 식사 전에 오엑스 게임부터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들어가지 마시고요. 자, 모이세요, 모이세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점심 식사 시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키가 안다. 키가 안다.
도시락 차 있잖아요.
또 챙겨왔어?